네, 첫 번째 케이스는 뒤트임과 밑트임 수술을 동시에 진행한 케이스인데요. 주로 빨간 살 끝에 빨간 살이 많이 뒤집어져 보이고 흉터가 심해서 많이들 오시는데요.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눈 길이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뒤쪽으로 공간이 좀 틀 공간이 충분히 있으세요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뒤트임만 하게 되면 눈은 뭐 살짝 길어질지 몰라도 좀 부드러워 보이고 순해지는 느낌을 더 원하셨기 때문에 뒤트임과 밑트임을 동시에 진행한 케이스고요. 겉으로 피부 절개가 아니라 요 안에 붉은 살, 결막이라고 하죠. 그쪽으로 절개를 해서 이 아래 뼈막에 확실히 고정을 해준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수술 후에 보시면은 이 끝부분이랑 이 아랫부분이 좀 부드럽게 좀 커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이렇게 눈이 자연스럽게 커지는 방법을 제가 고안해서 이런 방법으로 수술을 진행해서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었습니다.